아마 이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 새학기가 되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분들, 새로운 대인관계 형성이 부담스러우신 분들. 아이 친구는 부모가 만들어준다는데 혹시 내가 문제가 있어서 우리 아이가 친구들과 못 어울리나? 내가 다른 맘들과 잘 지내지 못해서 혹시 좋은 정보를 다 놓치나? 그래서 우리 아이가 피해를 보나? 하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제 생각은요. 안녕하세요, 분당강쌤입니다. 자, 부모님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의외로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특히 요즘에는 워킹맘들이 많아지시다 보니까 더욱 이런 고민이 깊어지시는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아이도 부모님도 전혀 문제가 없고 오히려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잘 성장한 경우가 많은데 성격상 처음 보는 분들과 쉽게 친해지기 어려운 분들 있으세요. 아이들이 새학기가 될 때마다 새 친구를 만나듯이 부모님들께서도 늘 새로운 부모님을 만나야 하니까 매 학기마다 정말 이런 걱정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초등학교 입학, 중학교 입학, 어딘가 입학할 때는 저 고민이 더욱 확 깊어지시죠. 그런데 재미난 건요, 고등학교 입학할 때 다른 학부모님들과의 관계를 걱정하시는 분들은 거의 안 계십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거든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일. 사람 성격 다 다르다. 사람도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있듯이 처음 만나서 타인과 쉽게 친해지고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이 있고요. 그것이 어려운 사람도 있어요. 저 역시 처음 보는 사람들과 쉽게 친해지기 어려운 성격입니다. 겉도는 이야기하는 것도 싫어하고요. 친하지 않은데 막 친한 척하는 것도, 엄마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뭔가 더 솔직하게 말할 수 없고 이미지 관리를 해야 하는 것도 상당히 피곤하고요. 제가 학부모님들 지켜보면 아이들이 학교 다니는 동안에는 뭐 서로 엄청 공감하고 걱정해 주시고 막 정말 별별 일로 다 만나서 하루 종일 붙어 다니면서 그러시던 부모님들 많으세요. 상담 올 때도 꼭 같이 오세요. 그런데 아이들 졸업하고 관계가 다 끝나고 나면 언제 그랬나 싶게 서로 얼굴도 안 보시는 경우들 꽤 많습니다. 사실 제가 뭐 크게 신뢰를 하지도 않았고 별로 관심도 없었다가 최근에 엠비티아이를 해보게 됐는데요. 제 생각과 전혀 다른 게 나왔어요. 저는 제가 무조건 I로 시작하는 것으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엔에프피 A가 나왔습니다. A가 있고 T가 있다는데 저는 A입니다. 보니까 완전 막 초긍정적인 성격이더라고요. 뭔가 좀 안 맞는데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시간 차이를 두고 일부러 다른 답에도 체크를 하면서 세 번을 더 해봤는데 똑같이 나오더라고요. 하, 큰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뭔가 논리적인 사색가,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뭐 이런 게 나오기를 꿈꿨어요. 멋있기도 하고요. 재기발랄한 활동가 막 이런 건 정말이지 좀 그래요. 그런데 쓰인 내용을 보니까 대체로 맞더라고요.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로 저는 일상생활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성격은 아니에요. 스트레스를 받거나 힘든 일이 있어도 금방금방 그냥 훌훌 털어버리고, 가급적이면 누구와도 크게 문제될 상황을 만들고 싶어 하지 않고 어지간하면 그냥 다 이해하려고 합니다. 사람을 많이 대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참 다양한 분들을 뵙게 되는데 진짜 이상한 분들을 뵐 때는 아, 스트레스가 정말 많으신가 보다, 아니면은 혹시 아침에 큰일을 잘 못 보셨나? 하고 <laughs> 제멋대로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혹시 내가 부러워서 저러나? 막 질투하나? 막 이런 식으로 멋대로 맘대로 생각을 하고 혼자 풀어버립니다. 복잡한 일도 상황도 감정도 아주 단순하게 만드는 그냥 성격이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제 얘기를 길게 할까요? 이런 제가 가장 스트레스 받는 인간관계가 저희 딸 친구들 맘들과의 관계라는 것을 지금 말씀드리려는 겁니다. 아휴, 생각만으로도 스트레스를 받고 답도 없어요. 혹시라도 제가 실수해서 딸이 피해를 볼까봐 늘 걱정도 되고요. 초등은 뭐 일 년으로 땡 끝도 아니고 같은 분을 육 년을 계속 만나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조심스러워요. 제가 이렇게 힘들 정도면 사실 많은 분들이 이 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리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다른 맘들과 쉽게 친해지지 못한다고 해서 저는 제 성격에 크게 문제가 있다고는 절대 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은 제가 이렇게까지 사회생활을 잘하지도 못했을 거고, 그리고 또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과 유튜브로 뭐 만나고 이런 일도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혹시 이것도 이엔에프피. 자, 어쨌든 저는 사회생활도 잘하고 있어요. <laughs> 가족들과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내게 문제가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억지로 만든 대인관계가 더 힘들 수도 있다. 혼자 노는 거 좋아하는 성향의 아이들이 있어요. 친구들과 어울려서 대화하고 뛰어노는 것도 좋지만 혼자서 뭘 만들거나 그리거나 상상하거나 관찰하는 것을 훨씬 즐기는 애들도 있어요. 그렇다고 이 아이들이 자라서 다른 아이들과 못 지내지도 않고요. 사회성에 문제가 있다고 말하는 것도 전 잘못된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에게 사회성을 길러주거나 대인관계를 형성해준다는 이유로 억지로 친구를 만들어주려고 하는 것은 오히려 아이에게 부담과 스트레스를 안겨줄 수 있다고 봅니다. 혼자 있는 시간 잘 보낼 줄 아는 친구들이 오히려 상대를 더 잘 배려하기도 한다고 봐요. 자신이 불편한 상황을 잘 알기 때문에 타인도 불편할 수 있음을 이해하죠. 단체 생활의 규칙을 잘 지키고 상대를 배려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은 억지로 또래 생활을 강요해서 배우는 것보다는 부모님의 가정교육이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봅니다. 실제로 고등학교에서 보면요, 최상위권 친구들 중에 이런 친구들이 많아요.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고 혼자 있는 시간을 알차게 잘 보냅니다. 그렇다고 친구들이 다가올 때 적대적으로 대하거나 내치지 않습니다. 적당히 어울리기도 하고 잘 지내기도 하죠. 하지만 가만히 보면 두루두루 잘 지내지만 특별히 친한 친구가 없을 때가 많아요. 일반고면은 더 그런 것 같아요. 최상위권 학생들의 깊은 고민과 생각, 의견을 진지하게 나눌 상대는 많지 않으니까요. 아마 이 학생들은 후에 자라서 대학에서 자신과 비슷한 결의 친구들을 만날 때 비로소 진정한 우정을 나눌 친구를 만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고등부모님들 다 동의를 하실 텐데요. 크면 클수록 뭐 왕따 당하거나 이런 것만 아니라면은 친구가 많아서 걱정이지 친구가 없어서 걱정이 되지는 않아요.
아이가 다른 아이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상황만 아니라면, 또 어둡고 불안해서 누군가를 내치려는 상황만 아니라면 친구들과 어울리기보다는 혼자의 시간을 잘 보내고 혼자의 시간에 몰입하고 이런 거는 학년이 올라갈수록 더욱 걱정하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고등학생들 상담을 드리다 보면은 안 좋은 친구들과 잘못 어울려서 걱정을 하시는 경우는 많이 봤는데, 친구가 별로 없다고 걱정하시는 경우는 진짜 한 푼도 못 봤어요. 삼. 맘들에게서 얻는 정보들 중에 잘못된 정보 역시 많다. 아마 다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나름의 소신과 철학이 있었는데 친구 맘들과 어울리다 보면 가치관이 흔들흔들, 멘탈이 쫙쫙 깨지면서 야, 이거 크게 잘못된 거 아닌가, 우리 애만 나중에 뒤처져서 힘든 거 아닌가, 엄마인 내가 너무 정보에 소홀해서 우리 아이에게 피해를 주고 있었던 건 아닌가 하는 막 죄책감에 시달리는 경우 말입니다. 대입 전문 원장으로 십오 년 경력이 있는 제 입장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리면, 물론 좋은 정보 많죠. 하지만 잘못된 정보도 최소한 두 배 이상은 더 많다고 봅니다. 오히려 어떤 정보에도 노출되지 않고 소신 있게 아이를 교육하시는 방법이 훨씬 더 좋을 때가 많았어요. 요즘에는요, 정보를 알려고 하면 맘카페, 유튜브, 블로그, 각종 교육서 등 너무 많은 정보를 알 수가 있죠. 꼭 맘들을 통해 알 필요는 없습니다. 맘들 정보, 인터넷 정보 모두 신뢰할 수 없는 경우가 많은 것은 어차피 같으니까 정보를 얻는 게 목적이라면 꼭 맘들을 통해 얻을 필요는 없다고 봐요. 오히려 다양한 정보를 접하고 공부하고 스스로 판단하는 것이 나을 수 있다고 봅니다. 물론요, 아이를 키우다 보면 정말로 마음에 맞고 대화가 잘 통하는 맘들도 만날 수 있게 되죠. 그러면 그런 맘들과 어울리면서 자연스럽게 관계를 형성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하지만 그거는 운이 따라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운이 없어서 그런 분들을 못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맘들과의 관계가 생각대로 잘 안 되더라도 억지로 관계를 형성하려고 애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 시대가 이렇게 바뀌었는데도 우리는 여전히 사회생활, 단체생활, 대인관계를 너무 고정된 생각 속에서 규정짓고 있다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물론 뭐 워낙에 친화력이 좋아서 이런 부분에 크게 스트레스를 안 받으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서로서로 많은 이야기 나누고 으쌰으쌰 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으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자신의 방식대로 즐겁게 해나가시면 된다고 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게 맞고 이게 틀렸다 이거 아니거든요. 저는 무엇이든 억지스럽기보다는 자연스러운 것이 좋다고 보고요. 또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거나 크게 잘못된 것이 아니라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내면을 잘 들여다보고 부모 스스로가 가장 편하고 아이 역시 즐겁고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아 집중하고 아이 역시 이렇게 교육하는 것이 좋다는 입장일 뿐입니다.
커서 많은 사람들과 협력하는 일을 하게 될 아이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혼자서 하는 일을 해야 하거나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는 장인 정신을 발휘해야 하는 일을 하게 될 아이도 있어요. 생긴 것이 다르듯이 성향도 성격도 다 다르다는 겁니다. 강요할 건 아니라는 거죠. 저는요, 어릴 때 언제나 혼자 인형놀이를 했어요. 왜 그런 애들 있잖아요. 혼자 놀이터 구석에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서 막 이렇게 흙놀이하고 해질 때까지 꾀지지한 인형 하나 꺼내가지고 그네 태우고 막 이렇게 놀고, 그게 저였습니다. 애들이 놀이에 막 껴주면 그냥 노는 척 하다가 쓱 빠져서 다시 혼자 놀고, 누가 말 걸고 놀자고 할까봐 멀찍이 숨어서 혼자 놀고, 아이들이 싫은 것보다는 혼자 노는 게 좋았어요. 자라서도 많은 친구들과 어울리는 거를 좋아하지는 않았습니다. 학창 시절에는 짝이 있는 것도 불편해서 혼자 있고 싶다고 담임 선생님께 말씀을 드린 적도 있어요. 그냥 누군가를 끊임없이 배려해주고 신경 써줘야 하는 그 상황이 힘들었고, 혼자 책도 보고 생각하는 모든 이런 일들이 방해받는 것도 막 싫었어요. 오죽하면은 놀이동산도 혼자 가서 자유이용권 끊고 타고 싶은 거 다 타면서 그렇게 다녔어요. 하지만 저는 성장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대하는 직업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관계들에 대해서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필요하면 적극적으로 스스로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 때도 있어요. 이런 부분이 어렵지도 않고 힘들지도 않습니다. 돌이켜보면 혼자 있었던 많은 시간들 속에서 스스로 생각을 정리하고 내면을 단단하게 만들고 복잡한 상황도 단순하게 만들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억지로 누군가와 잘 지내야 한다고 생각하고 스스로도 아이도 몰아붙이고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아이가 편안하고 행복하고 부모님이 편안하고 행복한 것이 최우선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Up, take another shot of all the good stuff. Shining when I wake up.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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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hear talking, forgetting you like nobody is watching.